빨간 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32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밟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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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라.
차 많다, 차 많다. 차 많다고. 차 많다고.
차 많아도 어차피 신호도 없고 이러니까 좌측 깜빡이.
들어가야 되죠?
신호도 많고 이러니까 크게 문제가 없다고.
3.8km 앞 대동톨
근데 아니 직진하는 거네.
또 들어가야 되나?
나중에 내가 들어가긴 들어가야 될 거야. 1차선에 붙으면 제일 편하지.
들어가야 될 때 그럼 빨리 들어가야 되나요? 커피 좀 사도.
너가 사 먹어라. 왜 나한테 사달라 하냐.
이 사람 들어갈까?
깜빡 열어. 어.
아,
깜빡 열어. 들이대.
아, 힘들어.
뭐 걸어왔니?
잠이 확 깬다, 지금. 뒤에 막 큰 차도 오고 이래서.
하이패스 1, 2차로가 그냥 쭉 직진하면 돼, 직진.
600m 앞 대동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 3, 5, 8 차로입니다.
천천히. 어, 어우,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별로.
파란 선, 파란 선.
300m 앞에 사고 다발
파란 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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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구간입니다.
여긴 넓네.
잠시 후 대동 톨게이트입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아, 어디로 가야 돼?
직진, 직진, 1차, 저 차 따라.
어디, 무슨 차?
1차.
여기
600m 앞 대강 JC에서 기장 창원 방면 오른쪽
우회전. 아, 우회전.
들어갈까?
도로입니다. 이어서 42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싫어.
와,
부산외곽순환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아, 차가 너무 많다.
저 어디 가노?
또 오늘 낚시터 사람 많네.
지금 날이 따뜻해. 빨리 어디로 가야 되노? 빨리, 빨리, 빨리.
빨간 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창원 기장.
이어서 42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뭐야?
부산외곽순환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어, 뭐라고?
좌측 깜빡이.
1km 앞 김해금관가야 휴게소입니다. EX51 주유소가 있습니다.
빨리 지나가세요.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빨리 지나가세요. 응. 휴게소.
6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아, 여기도 파란 선.
빨간 선.
시작 지점입니다.
빨간 선?
어. 밑에 휴게소 빨간색 있지.
잠시 후
아,
휴게소, 휴게소.
김해금관가야 휴게소입니다.
아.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고속도로입니다.
빨간 선.
좌측 깜빡이.
음, 저기도 그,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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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직진.
아니, 어.
뭔데?
어? 그게?
바닐라 라떼. 맞나?
커피 맛은 안 해?
딱, 딱, 딱.
19.4km 앞 기장 IC까지 직진입니다.
요것도 보고 저것도 봐야지. 이렇게 고개 이렇게 해도 되는데 터널 내 속도가 지금 90이라는 거지.
어,
저게 왜 나오냐면 터널 내 속도가 30인데 니가 90km로 달리고 있잖아.
응,
그럼 언젠가 앞에 30이 있다는 거야, 이거.
응.
그걸 미리 알려주려고 서 있는지 가고 있는 건지 모를 때가 있어.
저 왜? 아, 해도 되나?
이거는 점선이다, 이게.
아, 맞나?
터널 길어가지고.
아하, 그렇군. 저 앞에 가서 그럼 옮길까?
이 마음대로. 이 100km로 끝까지 100km로 가는지 안 가는지 확인하는 거야.
오, 90인데?
터널 100km인데.
90, 어? 아내가 100kg라고?
100km라고.
어,
구간 단속 100km면 끝에서 끝까지 100km다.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all through the town.
이 어디가 끝이고?
끝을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되냐.
아직 많이 남았나?
3분의 2인 것 같은데.
길다.
공공안전경보. 부산시 2.6초 코로나19 신규 확진 11명 서 1, 금정 1, 기장 1, 요양원 1, 의료기관 5병원 4.
출구다. 100km가 넘어갈 일은 없겠지.
평균 속도 76인데.
응?
76.
뭐가?
이 평균 속도가.
내가? <laughs> 그러니까.
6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천천히 쓴다. 비상등 켜지고.
꺼도 되나?
뒤에 차가 알았으니까 끄는 거야. 아따 뭐 다 기장가나 뭐 어디 가노. 긴장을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냥 지길만 그냥 가면 되는 건데.
아, 그래. 근데 나는 지금 이게 처음이잖아. 이런 상황이.
그냥 힘을 빼라 좀.
어,
힘을 빼고 그냥 앞차 가면 그냥 따라가고.
어,
The wheels on the bus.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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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sh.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swish, swish.
킬로미터 앞 기장 IC에서 일광 기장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어머.
700m 앞으로.
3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600m 앞 기장 IC에서 일광 기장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아, 뭐지? 뭐 한대? 뭐 한대?
뭐
진출하십시오.
아니, 들어가려면 가고 말라면 말든가.
길을 헷갈리는 것 같아. 이쪽 헷갈리거든.
맞나?
이쪽 나가야지. 택시 타러.
나가라고? 어.
잠시 후 오른쪽
The wheels on the bus. Yeah! The wheels on
저기 비치는 차들에 깜짝 놀랐다, 방금.
이게
어.
헛것이 보이네 이제.
헛것이 아니지, 저거는.
와, 이 앞에 공사하는가 봐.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90m 앞 좌회전입니다. 300m 앞 임랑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응?
이어서 280m
음,
저 차 나오는데 좌회전.
앞 우회전입니다.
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80m 앞 우회전입니다.
정지. 어디?
저 차 따라.
어디?
직진, 직진, 직진.
300m 앞 서생, 부산 방면 우회전입니다. 2차로를 이용하세요.
우측 깜빡이.
으,
어. 이까지 뭐 기차나 지하철이 없노?
이어서 60m 앞 좌회전입니다. 2차로를 이용하세요.
우회전.
1차선, 1차선.
어?
아, 우회전하자, 우회전.
아, 아이. 어디서 우회전이야?
저 앞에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저 차 따라?
어.
60m 앞 좌회전입니다.
아니, 그 사이에.
일로 들어갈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바로 저 좌회전 있다. 들어가라.
이어서 130m 앞
걸어가라.
어디로 들어가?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 아니, 바로 들어가.
여기?
어.
여기?
어.
어, 맞나?
아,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아따, 맞네.
이 뭐야?
여기 주차장이다.
들어갈까?
여기 하면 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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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정말 터무니없구만. 한 요 정도 해도 되겠지?
어.